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알파카 먹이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뭐 비타민 B, C 뭐 이렇게 어려운 내용들을 일단 접어두시고 어, 가장 쉽게 어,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주로 우리 알파카 애들은 먹는 것은 풀이죠, 풀. 어, 그걸 말렸느냐 아니면 생, 생초 그대로에 있는 풀인가, 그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지고요. 어, 생초 같은 경우에는 어, 알파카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그 원하는 풀들을 알아서 이렇게 먹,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어, 건초 같은 경우는 어, 건초 같은 경우는 이제 인간이 이제 말려진 아주 잘 건조된 풀을 이제 아이들에게 공급해주는 어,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건, 생, 건초를 많이 먹습니다. 어, 그 종류 우리가 가장 많이 알려진 알파파라든가, 알파파는 토끼도 많이 먹죠. 또 티모시라든가, 티모시는 이제 우리 토끼들이 좋아하죠. 그리고 연맥 같은 경우도 어, 고급 연맥을 먹이게 되면 영양소적으로 아주 유리합니다. 그런 세 가지 정도의 풀들을 어, 구매를 하셔서 먹이시면 되고요. 그 이외에 비타민 같은 경우는 어, 햇빛이 아주 오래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사육을 하시게 되면 어, 알파카들이 아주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름 같은 경우라든가 아니면 또 비가 요즘 또 기후가 또 참 변화가 많죠. 그런 상황에서는 비타민을 좀 주입을 해 주셔야 되고요. 어, 비타민을 주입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어, 펄프 일반적인 우리 추가적으로 간식을 먹이는 그런 제품이 어, 시중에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, 그런 거를 구매하셔가지고 펄프를 구매하셔가지고 어, 좀 같이 이렇게 주시게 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먹여주시면 아이들이 건강하게 아주 잘 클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다른 뭐 영양소는 필요는 없고요. 어, 햇빛이 좀 중요하다. 예, 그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이 친구는 <laughs> 별인데요. 태어난 지가 얼마 안 됐고, 어, 아직 세상 물정을 모릅니다. 그래서 <laughs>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<laughs> 그래서 같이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예, 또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걸로 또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, 음, 음.